명품을 사는 이유, 명품을 사는 심리, 명품의 값어치. 물건을 사기 전에는 항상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있습니다. 1번, 나와 잘 어울리는가? 2번, 내가 열심히 번 돈을 지불할 가치가 있는가? 3번, 이 브랜드의 이 제품이 어떠한 사회적 지위를 가지고 있는가? 밀레니얼 Z세대에게 명품은 과연 어떤 존재일까요? 전국의 15세에서 34세 남녀에게 물어본 결과 63.4%의 응답자가 명품 지갑이나 의류, 신발을 가지고 있다고 대답했습니다. 특히나 10대 절반가량도 명품을 가지고 있다고 대답을 했는데요. 가장 많이 가진 제품은 지갑 41.4%였고 가방 29.2%, 시계 22.4%가 뒤를 이었습니다. 이들은 명품을 자기 만족을 위해서 구매를 한다고 대답하고 있어요. 또한 10명 중 3명만이 명품 구매가 과소비라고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명품을 한두 개 정도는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생각이 가장 강했던 나이대가 20대 후반이었고요. 사회적 필요성도 느끼고 있다고 대답했습니다. 특히 30대 초반은 패션 명품을 구매하는 이유로 동창회나 결혼식을 꼽기도 했고요. 그 다음으로는 사회적 위치 표현이라는 대답을 가장 많이 했다고 합니다. 이로 인해서 명품을 소비하는 이유는 사회적 시선을 가장 고려하기 때문이다 라는 결론이 나게 되는데요. 패션 명품이 없다는 36.3%에게도 그 이유를 물어봤더니 금전적인 여유가 없어서 보류하고 있다는 대답이 64.9%였습니다. 최근에 KBS 뉴스에서 10대들에게 인터뷰를 진행했는데요. 학급의 3분의 1 정도가 명품을 가지고 있다고 대답했습니다. 대부분 자기가 직접 살 능력은 없어서 부모님이 구매해 주셨다는 대답이 많았고요. 죄책감을 덜기 위해서 인터넷에서 최저가를 검색해서 구매한다는 대답도 있었습니다. 가장 사고 싶은 명품 제품으로는 지갑이 1위를 차지했어요. 그 다음 시계, 가방이 뒤를 이었고요. 그런데 10대에서는 의류나 신발의 비율이 더 높았습니다. 다른 연령대와 달리 캐주얼한 의류를 많이 구매한다는 대답이 있었어요. 비교적 저렴한 제품으로 명품 소비 효과를 극대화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먼저 이들이 가장 사고 싶어하는 지갑의 적정한 가격대 50만 원에서 100만 원 사이로 나타났고요. 그 다음은 50만 원 미만이라는 대답도 34%가 차지했습니다. 10대 후반의 경우는 30만 원 미만의 제품도 명품 지갑이라는 인식을 하고 있었어요. 그 외 명품 가방의 가격 기준은 209.5만 원, 명품 시계는 평균 290.8만 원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밀레니얼 Z세대가 명품 브랜드에서 가장 바라는 것은 좋은 품질, 유행을 타지 않는 디자인, 트렌디한 감각. 10대 후반은 들면 누구나 아는 명품을 선호했고요. 20대 초반은 연예인이나 인플루언서가 들고 있는 브랜드를 상대적으로 선호한다고 밝혔습니다. 이 세대가 명품 하면 떠오르는 브랜드 1위는 구찌로 밝혀졌어요. 샤넬은 연령대가 높을수록 좋아하고 구찌는 연령대가 낮을수록 좋아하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 무턱대고 구매하다 보면 짧게는 1년 후, 길게는 3년 후에 엄청나게 후회를 하게 됩니다. 이 모든 것들을 봤을 때 명품 좀 사본 언니가 몇 년이 지나도 절대 후회하지 않는 베스트 제품들 소개해 줄게요. 골라 골라 골라줄게요 코너를 통해서 명품이 생겨난 이야기, 그리고 그 명품들이 지금까지 올 수 있었던 마케팅, 그리고 가장 대표적인 제품들, 그 중에서 무엇을 골라야 하는가, 여러 브랜드들을 함께 알아봤었는데요. 제가 오늘은 그 소개했던 브랜드들 중에서 제가 직접 구매를 하고 길게는 15년, 짧게는 1년, 근데 거의 대부분 정말 좀 오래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 기간 동안 제가 1도 후회하지 않고 너무나 잘 보관하고 코디해서 가지고 다니는 베스트 명품, 절대 후회하지 않을 명품, 30년 후에도 잘 지니고 하고 다닐 수 있는 명품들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이 네 가지 샤넬백들입니다. 모두 클래식 백들이고요. 제가 이 백들과 자라 의류를 같이 코디해서 소개해드린 영상이 오른쪽 상단에 들어가시면 쫙 뜰 거예요. 그 중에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제가 맨 처음에 산 샤넬백이 바로 이 블랙 클래식. 일단 왜 램스킨을 구매를 했냐, 항상 여러분이 제 댓글에 많이 물어보시는데 캐비어랑 램스킨 중에 뭘로 사야 돼요? 아니면 가끔 페이던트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세요. 이거 완전히 개인적인 취향입니다. 모든 명품 백들은 다 램스킨이 제일 예뻐. 요즘에 보테가 베네타에서도 그 카세트백 몽글몽글하게 구름처럼 나오잖아요. 그런 느낌의 원조가 샤넬의 클래식 백이에요. 스티치가 있고 나머지 이렇게 볼록볼록한 이 부분들, 이 느낌이 너무 예뻐. 가로와 세로의 이 황금 비율 너무 예뻐. 여러분, 저 너무 흥분해서 미안합니다. <laughs> 이 비율은 정말 캐주얼에도 어울리고 정장에도 어울리고 원피스, 바지, 반바지, 미니스커트, 추리닝에도 어울려. 이 체인이 또 상당히 힙한 느낌, 세련된 느낌까지 줍니다. 영한 느낌? 약간 이 체인만 보면 락 시크야. 그런데 너무 우아해. 디자인의 힘입니다, 여러분. 강남 신세계 백화점에서 구매했거든요. 10년, 10, 몇 살이지? 저는 26살 이후로 제 나이를 생각하면서 지내지 않아서 제가 지금 몇 살인지 솔직히 잘 모르고 있습니다. 미안해요. 대략 이것은 12년 전에 제가 구매를 한 것 같아요. 이게 가격이 680만 원대였습니다. 지금은 더 인상이 됐죠? 그때도 이거 너무 잘 들고 다녔는데 지금도 되게 중요한 자리나 좀 신경을 써야 한다, 멋을 좀 내고 싶다, 오늘 좀 스타일 되지, 뭐 이럴 때 항상 드는 가방입니다. 근데 이 램스킨에서 나오는 특유의 그 고급스러움이 있어요. 제가 또 관리를 잘해서 그런 것도 있습니다. 항상 여러분 이 샤넬 가방을 사시면 박스를 주거든요. 박스랑 충전재 같은 걸 넣어줘요. 그런 거 절대 버리시면 안 되고, 저도 데일리 샤넬백은 선반 위에 이렇게 올려놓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이 클래식 램스킨 이 두 가지는 이렇게 박스를 주잖아요. 여기 또 자석으로 돼서 서랍처럼 상자처럼 그 선반 위에 이렇게 놓고 이거 위에 또 그 다음 백들 박스로 해서 이렇게 쌓아놓고 있어도 돼요. 이렇게 세워놓는 것보다 훨씬 더 자리도 덜 차지합니다. 항상 명품 제품들을 사면 저는 박스를 버리지 않고 그 안에다가 보관을 해놓습니다. 파리에서 구매한 아주 밝은 베이지색 실버, 제 취향을 아셨겠지만 가방에서는 실버 컬러보다 이런 금장을 더 좋아하긴 해요. 우아하고 고급스러워 보이는 것은 실버보다는 골드잖아요. 그래서 골드를 더 선호했었는데 이거는 좀 노란빛이 도는 베이지잖아요. 그런데 여기에 또 골드로 노란빛이 들어갔으면 깨끗하고 산뜻한 느낌이 좀 덜했을 것 같아요. 근데 여기 실버로 이렇게 딱 들어가니까 이 베이지 컬러가 더 깨끗해 보이는 거예요. 이거는 실버로 구매한 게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이 두 개 다 라지 사이즈. 제가 이거를 살 때만 해도 지금처럼 샤넬 매장에 가방들이 그렇게 막 많이 있지 않고 지금의 에르메스처럼 뭐 이거 구매하고 싶은데 있어요? 이렇게 문의했을 때 있으면 운 좋은 거고 없는 게 너무나 당연한 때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냥 있을 때 구매해야 되는 제품이었기 때문에 이 컬러 조합을 그 당시 제가 되게 잘 만났던 거죠. 이게 미디움 사이즈가 있어요. 이거보다 조금 작은 사이즈예요. 한 요 정도 되는. 그게 더 평소에 메고 다니기에는 실용적이고 아무 옷에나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미디움 사이즈가 아마 구하기가 가장 어려울 거예요. 그래서 라지 사이즈로 두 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것도 저는 좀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아니, 내가 정말 큰 맘 먹고 700만 원이란 돈을 들여서 이 가방을 구매를 할 건데 아무 옷에나 잘 어울리는 컬러가 아닌 너무 튀는 컬러, 옷을 코디할 때 많이 까다로운 컬러를 고른다면 이것을 내가 정말 메고 나가야 할 때 옷과 매치하지 않으면 너무 힘들겠다. 그러면 이걸 사는 의미가 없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가장 고급스러운 컬러가 블랙이랑 베이지잖아요. 블랙 베이지는 별로 고민 안 하셔도 되는 컬러입니다. 모든 명품 백을 구매하실 때 제 생일 선물 받은 영상에서 보셨죠? 블랙이랑 베이지를 구매하고 나서 이제는 나는 기본 컬러가 있으니까 약간 포인트가 될 수 있는 컬러를 샤넬에서 구매하면 되겠다. 이래서 이 컬러를 구매했습니다. 근데 이 컬러는 이제 여름이 되니까 더 잘 들게 될 것 같아요. 근데 이 컬러 제가 생일이 12월 1일이니까 겨울인데 그때도 잘 들었는데 뭐 은근히 이 컬러도 사계절 내내 잘 들 수 있는 컬러인 것 같아요. 핑크색을 좀 좋아하시고 핑크색이 피부와 잘 받으시는 분이라면 이 핑크색도 좋은 것 같고, 이 안에 카드 꽂을 수 있고 지퍼도 있어서 현금이 들어갈 수 있어요. 이거 하나 들고 다니면 지갑 안 들고 다녀도 되고, 아이폰 XS 플러스 사이즈를 가지고 다니는데 거기다가 또 이렇게 케이스까지 씌워서 되게 부피가 큰데도 이렇게 들어가고 좀 굵은 립스틱까지 들어가도 이 정도 두께로 메고 다닐 수 있으니까 이렇게. 그리고 이 컬러도 흰 티에 청바지 입거나 그냥 화이트로 다 입어도 어울리고 웬만한 걸 다 잘 어울리는 컬러인 것 같아요. 이게 블루진 컬러거든요. 이 두 가지는 제가 일상에서 항상 들고 다닐 거기 때문에 캐비어 가죽으로 했습니다. 캐비어 가죽으로 선택을 너무 잘한 게, 캐비어 가죽들은 보통 외곽선에 이렇게 스티치가 들어가서 끝에가 마무리가 안 되고 이렇게 이런 구름 느낌 아시죠? 안쪽에서 꼬매서 이렇게 뒤집은 것 같은 디자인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이거는 진짜 품절될까봐 보자마자 빨리 구매한 제품이에요. 이것도 강남 신세계에서 구매를 했던 것 같아요. 진짜 일상 그냥 데일리 가방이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로 너무나 잘 들고 다닌 가방이에요. 그리고 별로 뭐 이렇게 때탄 게 잘 보이지도 않아요. 그 부분이 되게 기분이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샤넬에서 여러 가방들을 구매했는데 제 취향은 완전 클래식입니다. 클래식이 그냥 어느 코디에 들어도 다 잘 어울리고 가장 고급스러워 보이는 라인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여러분도 저의 경험을 빗대어서 한번 만족스러운 결과가 있으시길 바라면서 이렇게 샤넬 라인을 한번 소개시켜 드렸고요. 뭐 양대 산맥이죠. 지금 보여드린 이 제품들이 다 그 혼수 1, 2위 가방들이잖아요. 아, 루이비통이 있나요? 루이비통도 예쁘죠. 디올 레이디백입니다. 며칠 전에 또 구독자 로율님이 물어보셨었는데, 저 난생 처음으로 명품을 구매하는데 레이디디올 예약을 걸어놓고 왔어요. 저는 블루진 페이던트 소재로 예약을 했는데 양가죽을 추천해 주셔서 페이던트로 한 게 정말 잘한 선택인지 고민이 됩니다. 어떤 게 좋을까요? 이렇게 질문을 주셨는데요. 저의 개인적인 취향이 있는 거고 페이던트가 어울리시는 분도 있고 저처럼 양가죽이 더 잘 어울리시는 스타일도 있기 때문에 그거는 개취예요. 일단 저는 그 디올 영상에서 한번 말씀드렸잖아요. 페이던트는 결국에는 변색이 됩니다. 그 안쪽에 가죽이 변색이 된다기보다 그 겉에 코팅되어 있는 그 비닐 부분 있잖아요. 반짝이는 부분. 그 부분이 누렇게 변색이 돼서 짙은 컬러는 괜찮은데 이렇게 연한 컬러는 절대 페이던트로 사시면 안 돼요. 물론 양가죽도 가장 약한 소재긴 한데 너무 예쁜데 어떡해. 그래도 양심이 있고 좀 걱정이 되니까 이렇게 손잡이 부분에 스카프로 감아서 때가 덜 탈 수 있게 보호를 해줬고요. 이런 멋이 또 있잖아요. 저는 베이비 핑크, 뭐 이렇게 연한 파스텔 계열, 여름 쿨 톤이기 때문에 이런 컬러가 상당히 저와 잘 어울립니다. 그래서 이 컬러를 딱 보자마자 너무 반해서 구매를 했어요. 그리고 이 사이즈가 스몰 사이즈. 저는 딱 좋더라고요. 핸드폰도 들어가고 그다음에 립스틱이나 쿠션 이런 것도 넣을 수 있고 자동차 키도 넣어야 되고, 그래서 이 다음 크기도 조금 더 포멀한 느낌이 나고 전문직 여성? 뭐 이런 느낌이 또 있어. 그래서 또 멋있어요. 자기의 키와 체형에 맞춰서 들어보시고 구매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뭐 인플루언서들이나 연예인들이 뭐 이 제품을 맸을 때 너무 예뻐 보여서 나도 그 크기를 무조건 사야겠어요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면 결국에 후회합니다. 꼭 매장에 직접 가셔서 직접 해보시고 거울로 전신을 보시고 구매를 하셔야 후회 없는 선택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장 명품 구매 중 선호하셨던 카테고리 바로 지갑. 이건 루이비통에서 제가 선물 받은 지갑인데요. 요거는 또 페이던트로 돼 있습니다. 명품에 대해서 경험이 별로 없을 때 그냥 너무 예뻐 보여서 구매를 했는데요. 근데 디올과 다르게 루이비통은 페이던트인데도 변색이 잘 안 되더라고요. 루이비통 역사를 제가 말씀드렸지만 진짜 장난 아니구나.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 역사에서 너무나 만족스러운 지갑입니다. 컬러가 진해서 그랬나? 그래서 페이던트인데도 좀 변색이 별로 안 돼 보인 건가? 이 안쪽이랑 바깥쪽이랑 지금 컬러 탕 차이가 별로 없어. 구매했을 때 그대로야. 여기 약간 이염이 된 부분이 있는데 페이던트는 진한 옷이나 청바지 이런 거 이렇게 다게 하면 안 돼요. 그럼 여기에 색깔 들거든요. 글자들 막 있는데 이렇게 올려놓으면 글자 그대로 다 찍혀요. 관리를 되게 잘해야 되는데 물건을 이렇게 소중하게 다루는 스타일이긴 하지만 그래도 진짜 이렇게까지 변색이 안 된다고? 너무나 잘 들고 다니고 있습니다. 근데 요즘에 여러분 이만한 지갑을 백에 넣고 다니시는 분들 있어요? 남자들은 오히려 지갑 많이 들고 다니는데 여자들은 요즘에 백 안에 이렇게 지갑이 돼 있는 것도 있고 미니백들을 선호하기 때문에 지갑을 미니백 안에 또 넣을 수가 없잖아요. 예를 들어 이런 사이즈에 이거를 넣을 수가 없어요. 뭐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 다음 어떤 명품을 죽을 때까지 후회를 안 할 수 있는가? 롤렉스 시계. 레이스로 된 top을 입고 있는데도 잘 어울리죠. 뭐 흰 티에 청바지, 정장, 자켓에 바지, 되게 우아한 원피스에도 포인트로 잘 어울려요. 만능이야. 물론 저는 콤비로 구매를 했는데 여러분들의 스킨 컬러, 선호하는 컬러에 따라서 여러분들은 자신의 스타일에 맞게 컬러는 고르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손목에 가는 편이어가지고 이 베젤이 작은 걸로 선택을 했어요. 절대 후회할 수 없는 브랜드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까르띠에 러브 팔찌. 원래는 이렇게 레이어드해서 하고 싶어서 요거 두 개를 내가 구매를 하리 막 이러면서 꿈꿔오고 있다가 적당한 때에 구매를 이렇게 했거든요. 근데 이 까르띠에 팔찌가 스크래치가 너무 잘 나요. 18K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시계와 부딪히면 계속 스크래치가 나서 너무 마음이 아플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따로 <laughs> 착용을 하고 있습니다.
한번 구매할 때 정말 후회하지 않고 내가 평생 아끼면서 할 수 있는 가장 값어치 있는 제품들을 구매하고 싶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번 시간에 한번 알려드렸습니다. 오늘도 예술이야. 오늘도 이율아트! 이율아트. <laughs>